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대창단조입니다. 대창단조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대창단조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갖고 있고요. 오늘 어느 한쪽이 매수세가 들어온 쪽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강하게 실렸는데 쉽게 얘기해서 어느 한쪽이 갖고 있지는 않다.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다. 수급상으로 일단 안 좋은 거고 거래량이 이제 터졌으니까 계속 위로 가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1320원이라 그랬으니까 평단가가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봉상으로는 그냥 이렇게 큰 N자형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그 상태에서는 조그만 N자형은 얼추 준 것 같고, 큰 N자형으로 봤을 때 이 정도가 그러면 얼추 이제 목표치 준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나오면 이제 슈팅이에요. 그러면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마지막 N자형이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요게 이제 마지막 N자형이 돼요. 얘도 목표치를 줬어요. 그럼 여기서 계속 쉽게 얘기해서 거래 실현해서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N자형을 당겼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N자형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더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근데 이렇게 크게 큰 이렇게 목표치를 줬을 때는 비중 조절을 하시면서 가는 게 낫습니다. 더 올라가게 되더라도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보게 된다면 요거 날짜 쓰고 말씀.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돼요. 이 신고가를 쓰는 거기 때문에 저항이 없어요. 6,720원, 6,720원이 일단 저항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여기서부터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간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넘어가면 이렇게 간다라고 일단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7,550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요 다이렉트 치고 올라가서 6,720원 지키고 뭐 요런 N자로 가는 게 제일 나아요. 그런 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요렇게 빠지는 게 이제 조그만한 N자요. 예? 6,035원. 근데 여기가 여기 돌파한 고점 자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크게 빠지게 된다면 슈팅 나오면 이제 요 자리까지 밀릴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5,770원. 요 자리까지. 그 정도 같죠? 그러면 얘는 이제 마지막 상승 추세선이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추세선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 조금 더 밀릴 수 있어요. 요 갭매끄로 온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근처에서도 양봉 떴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밀리면 이 저점을 이탈하고 이렇게 밀리면 21선이 살아있으니까 밀렸다 이렇게 붙을 수는 있어요. 근데 못 넘어가면 다시 밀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